선생님, 오늘이 사월 삼십일 마지막 날입니다. 네, 오월을 앞두고 있죠.
네.
네, 그래서 오늘은 뭐다?
네네. <laughs> 네.
<laughs>
삼월 거래량.
저희가 저번 달 했을 때 이번 달 좀 눈여겨서 봐야 된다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네. 어, 아마 사천 건을 넘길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요.
음.
내가 생각해서 얼마 올라가는가가 중요하지 오르냐 내리냐보다 얼마 올라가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근데 경험이 많지 않은 사람들은 뭐에 포커스를 맞추냐면 올라가느냐에 포커스를 맞추는 거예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파트 사이클 연구소 소장 이현철입니다.
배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이 사월 삼십일 마지막 날입니다.
네.
네, 오월을 앞두고 있죠.
네.
네, 그래서 오늘은 뭐다?
네네. <laughs> 네, 삼월 거래량, 삼월 거래량을 한번 살펴보는 날입니다.
<laughs> 네. 네, 저희가 저번 달 했을 때 이번 달 좀 눈여겨서 봐야 된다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네. 어, 아마 사천 건을 넘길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요.
음.
한번 볼까요?
네. 네.
예, 사천 건을 넘었는지. 이 사이트가 어딘지 궁금하신 분들이 아직도 많은 것 같은데, 서울시, 예, 서울시의 예, 부동산 정보 광장이라는 사이트가 있고요. 여기에서 예, 중간에, 중간에 보면 예, 탭이 있는데, 예, 부동산 거래 현황, 예, 여기로 들어와 보면 일 년 동안, 일 년 동안 집계된 데이터가 이렇게 나옵니다.
네.
그래서 위에는 평균 거래 금액, 그리고 밑에는 아파트 거래량, 그리고 이제 선그래프로 나와 있는데 지금 빨간색이 매매고요.
네.
위에 초록색이 월세, 그리고 하늘색이 전세 거래량이에요. 일단 매매 거래량 보면은 지금 삼월에 이제 집계가 오늘 끝나죠. 오늘, 오늘 끝나는데 사천칠십이 건.
네. 음.
그러니까 사천 건을 좀 넘을 수도 있을 것 같다 했는데, 예, 사천 건을 아슬아슬하게 예, 넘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전달에 이천오백십일 건이었는데, 이천오백십일 건이었는데, 예, 무려, 어, 천오백, 몇 프로죠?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예, 거래량이 상승을 했어요. 그러니까 거, 예, 거래량이 약간 폭등하는 수준, 예, 이렇게 보면 되고, 그래서 보면 이제 어땠냐, 어, 평균 매매 거래량, 거래 가격 있잖아요.
이게 한 달 만에 확 올랐어요, 선생님.
예.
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지금 분위기가 좀 올랐냐, 올랐냐 이걸 보려면 이제 매매 거래량과, 아, 지금 매매 평균 거래량, 아, 거래 금액, 예, 이것도 좀, 예, 유의미한 수치가 될 텐데, 전달에 십억 구천, 십억 구천이백이십구만 원에 거래가 됐다면, 에, 삼월 달에는 십일억, 그러니까 약, 어, 천만 원 정도, 천만 원 정도 거래 금액이 올랐어요. 예, 천만 원 정도 거래 금액이 올라서 거래가 돼서 지금은, 에, 약간 상승 느낌이 날 수 있는, 에, 그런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요. 많은 분들이 지금 거래량도 늘었고 평균 금액도 지금 높아졌잖아요.
네. 네.
이 수치를 보면 작년에 칠, 팔월 달? 그때 한참 많이 거래량 늘었다 했을 때 그 수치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다시 상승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좀 생각을 할 것 같거든요.
네, 네. 사실 거래량으로 보면 이제 작년 칠, 팔월보다 훨씬 높아요. 작년은 삼천 건대에서 다 멈췄거든요.
네.
사천 건대를 넘은 적이 없고 지금, 예, 갑자기 이제 삼월 들어서 사천 건을, 예, 넘어서는 그런 상황들이 벌어졌는데, 지금은 이제 이게 이제 상승으로 가느냐, 예, 아니면, 어, 하락 추세를 이어가느냐. 항상 이제, 어, 한, 어느 한 달, 한 달만 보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거래량이나, 아, 거래 금액 추이를 보면서, 예, 추이를 봐야 된다 이런 얘기를, 예, 제가 강조를 드리는데, 상승 추세를 이어가려면 이런 상황이 몇 달 동안, 최소한 이제 몇 달 동안 이어져야 돼요.
음, 네.
예, 근데 이게, 예, 일시적인 현상으로 이제 끝나거나 오히려 이제 어떻게 보면, 어, 추세가 좀 가라앉거나 이런 상황이 되면, 어, 하락 쪽으로 갈 가능성이 더 크다. 아, 이렇게 보는데, 저는 이런 상황이 계속 이어질 가능성은 많지 않다라고 봐요.
음. 뭐 이렇게 거래량이 많아지는 시기가?
그러니까 많아지고 어쨌든 이제 상승이냐 하락이냐를 보는 거잖아요.
네.
예. 거래량은 좀 늘어날 수도 있고, 예. 그 전에도 보면 이제 하락장에서도 거래량이 몇 달 동안 이렇게 늘어나는 상황들이 있었어요.
네.
그리고 일시적으로 이제 가격도 약간 올라가는, 예, 그런 느낌. 근데 이런 게, 예, 이천이십삼 년과 이십사 년이 다른 점은, 이십삼 년 같은 경우는 약 거의 일 년 가까이 상승 추세가 이어졌다라면, 에, 이십사 년 같은 경우는, 에, 이런 추세가 굉장히 짧을 가능성이 크다. 아, 이렇게 이제 그 저는 보고 있거든요.
음. 보면 거래량이 사천 건이 넘는 거래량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삼 년과는 다르게 이 추세가 이어질 것 같지 않다 말씀하셨는데 어떤 근거로 그렇게 보시는 거예요?
네. 제가 볼 때는 이제 저는 시장의 에너지 측면을 굉장히 많이 보는데, 에너지라는 게 뭐냐면 결국에는 수요와 공급이거든요. 예, 특히 더 중요한 게 수요예요. 수요.
음,
예.
그러니까 수요가 어, 폭발적으로 어느 정도 증가하고 이어지려면 그거를 매수할 수 있는 일단 에, 수요를 사전적 정의를 보면 구매력을 가진, 구매력을 가진 사고자 하는 욕구거든요. 예. 근데 여기서 어, 구매력을 가진, 구매력을 가진 사고자 하는 사람이 이제 얼마나 많냐의 문제인 거예요.
네.
그랬을 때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그 다음에 이십삼 년, 아, 조금 더 이제 하자면 이십이 년, 이십 년, 이십일 년은 폭등장이고, 이십이 년은 하락장이고, 이십삼 년은 반등장이고, 그 다음에 이십사 년부터 이제 저는 완만한 하락장이라고 이제 봤던 게, 이십 년과 이십일 년에 보통 서울의 거래량이 평균치가, 월 평균치가 만 오천 건 정도 돼요. 그러니까 지금 많다라고, 많다라고 말하는 사천 건이 엄청 많게 느껴지지만 불과 지금 이, 삼 년 전, 삼 년 전 데이터랑 비교해 보면 터무니없는 거래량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폭등장에서의 많은 거래가 일어났어요. 자, 많은 거래가 일어났을 때 과연 그럼 매수 주체는 누군가? 매수 주체가 누군가를 잘 봐야죠. 근데 에, 크게 나누면 매수 주체는 세 부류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세 부류 뭐냐면 다주택자, 일주택자, 무주택자.
네.
아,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 어, 이천이십 년이 지나면서 이십일 년부터는 다주택자의 매수세가 상당히 꺾인 흐름이에요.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에 다주택자의 매수 흐름이 이어지기가 어렵습니다. 그 가장 큰 이유는 일단 첫 번째가 취득세 중과가 있어요. 취득세 중과가 아직 없어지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다주택자들은 한 채를 더 사고 두 채를 더 살 때 이 특히 이제 서울 중심부 쪽에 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잖아요. 그랬을 때 에, 기존의 취득세, 기존의 취득세보다 굉장히 많은 취득세를 더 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일정 정도 손해로 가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투자 수익률을 낮추는 예, 역할을 하기 때문에 예, 그런 게 안 되고, 그 다음에 지금 분양권 가구수라든지 이런 것들 규제가 아직 남아있고 양도세 증가도 아직 남아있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다주택자들이 투자하기에 좋지 않은 여건이에요. 그런데 다주택자들은 이미 폭등을 한번 겪었잖아요.
네.
그런 상황에서 한번 꺾였을 때 투자의 그 어떤 전문적인 어, 경험과 메커니즘을 가진 사람들은 이럴 때는 에, 투자 적기가 아니다라고 판단하는 거예요. 뭐냐면 여기서 올라봤자라는 거죠.
그러니까 오를 때에 왜 투자자들이 왜 사냐면 그때 투자해서 내가 산 가격에서 내가 산 가격에서 얼마 올라가는가가 중요하지 오르냐 내리냐보다 얼마 올라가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얼마 올라가느냐. 근데 경험이 많지 않은 사람들은 뭐에 포커스를 맞추냐면 올라가느냐에 포커스를 맞추는 거예요. 여기서 십 원이 올라도 오르면 좋은 거다.
내가 산 가격보다.
어쨌든 오르면 좋은 거다.
네.
이런 생각으로 간다는 거죠. 근데 투자자들은 그걸 좋아하지 않아요. 투자 효율성이라는 걸 굉장히 따지는 거예요. 그리고 투, 확률. 그러니까 지금 시기 같은 경우는 누구 하나 정확하게 오른다, 백 퍼센트 오른다라는 확률을 가지고 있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떨어질 수도 있어요. 떨어질 수도 있고 만약에 올라간다 하더라도 여기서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과 같은 폭등 이런 느낌은 거의 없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막 이 규제를 감내하면서, 예, 감내하면서 투자, 자기 돈을 많이 투자할 수 있는, 그리고 거기에 또 한 가지 여건이 전세가율이라고 하죠.
네.
전세가율. 그러니까 전세가율이 왜 중요하냐면 투자자 입장에서는 투자 금액을 결정하는 거예요. 투자 금액을 결정하기 때문에 투자, 같은 물건을 사더라도 내 돈이 더 많이 투자되면 투자 효율성이 떨어지거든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쉽게 덤비지 않는. 그러면 뭐냐면 실제로 다주택자 비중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리고 실제 매매에 있어서 다주택자가 주도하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다주택자가 덤비고 다주택자가 주도할 때 항상 상승장이 이루어지는데 지금은 다주택자들이 덤비기 어렵고 지금은 그러니까 일주택자와 무주택자. 근데 자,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 무주택자에서는, 무주택자 구간에서는 절대로 집을 사지 않는 비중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시장에 완전 비관적인 사람들이 많이 있다라는 얘기예요.
네.
예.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거의 절대적으로 집을 사지 않아요. 그리고 집을 사더라도 이분들은 정말 싸게 사고 싶어요. 정말로. 그러니까 이분들이 느낄 때 지금의 가격 구간은 터무니없이 비싸다라고 느끼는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아, 전체적인 거래량 비중이 지금은 그냥 그 달로 비교하면 이천오백 건에서 사천 건으로 엄청 많이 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과거하고 비교해보면 그렇게 높은 구간이 아니란 얘기예요. 사천 건은. 보통 평균치가 오천 건이 넘거든요. 서울의 매매 평균치가 평균치가 오천 건이 넘는 거는 뭐냐면 우리가 상승을 얘기할 때는 평균치 정도를 상회해야 뭔가 상승의 느낌이 나는 거예요. 약간 열기가 붙었다. 근데 지금도 예, 올랐다라고 하지만 예, 평균치 아래에 있다라는 거죠. 그만큼 수요자들이 수가 대기 수요자가 많지 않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면 일종의 갈아타기 수요. 예, 갈아타기 수요. 그러니까 그동안에 이제 소형 평형이나 막 이런 거 이십사 평형으로 몰렸던 게 살아보니까 불편하거든요. 그럼 이 기회에 좀 가격이 좀 낮아졌다라고 판단할 때 이때 좀 조금 더 넓은 평형으로 옮겨가거나 아니면 급지, 급지를 이동하는 이런 수요가 좀 몰린 성향이 있다. 그리고 이제 어 지금 한간에 보면은 이런 게 개별적이 아니고 약간 집중화된 느낌이 있어요. 네, 그게 뭐냐면 일종의 투자 클럽이라고 하죠.
음.
그러니까 투자 리더가, 에, 리더가 에, 강의나 에, 이런 그 리딩을 하고 거기에 에, 수강생들이 따라가서 어, 투자를 하는 그런 형태의 클럽을 투자 클럽이라고 하는데, 이런 사람들이 약간 몰려다니면서 분위기를 에, 이끌고 있는. 근데 문제는요, 이런 사람들이 사고 나면 이런 사람들을 받쳐줄 사람이 또 있어야 되는데 많지 않다라는 거죠.
음. 음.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예, 지금 수요가, 수요가 대기 수요가 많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 그 수요가 늘어나려면 앞으로 있는 규제도 다 없어지고, 그 다음에 투자자들이 가격적인 메리트, 그 다음에 무주택자들도 내가 충분히 사고자 하는 가격 메리트, 이런 단계가 왔을 때, 그리고 전세가율도 높아가지고 예, 투자되는 금액 효율성이 높아졌을 때, 그때 이제 이 수요가 어느 정도 점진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그 수요가 없는 한 이런 반등은 일시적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방금 말씀해 주신 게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이 다른 이유가 그 수요, 수요가 가장 중요한데 지금의 수요자는 갈아타기 수요가 거의 전부이기 때문에 그 에너지 자체가 작다는 거죠.
네. 그렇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소장님, 그래도 한 달 만에 거의 이 정도면 진짜 많이 이렇게 늘어나긴 했거든요.
네. 네.
그럼 사람들이 갑자기 무슨 일이냐, 이게 뭔가의 요인이 있었나?
네, 네.
약간 좀 의아하면서 또 좀 그럴 것 같긴 해요. 뭔가 갈아타기가 그래도 가격이 높은 편인데도 지금 수요가 확 늘긴 늘은 거니까요.
네.
그래서 어떻게 봐야 될까 좀 궁금해하더라고요.
그게 봤을 때는 지금 항간에 어, 지역이 좀 집중되는 느낌이 있단 말이에요.
네.
특히 지금 송파구 쪽으로, 송파구, 송파구 쪽으로 집중된 느낌.
음, 네.
그리고 어떻게 보면 다른 지역에, 서울 지역의 다른 지역들은 조용한 거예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이런 그 상황을 봤을 때 좀 몰림 현상, 쏠림 현상 그런 게 개인 개별적으로 각기 그냥 알아서 개별적으로 움직였다라면 이런 현상이 좀 두드러지게 나타날 가능성은 좀 적죠.
네.
그러니까 예전부터 보면 이제 이제 점점 좀 심해지는 경향이 있는데 투자 클럽들이 예, 활성화된 그 클럽들이 있어요.
음. 네.
그럼 그런 데들 위주로 예, 좀 지역을 집중해서 공략하는 예, 그런 움직임들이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송파구는 어떻게 보면 어, 서울의 다른 지역에 거주하는 사람들이 강남은 어떻게 보면 좀 이게 넘사벽 느낌이 약간 있고, 그러니까 어, 약간 어떻게 보면 어, 강남으로 가는 그 구간에서 조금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어, 그쵸. 네. 어.
그리고 뭔가 이제 호재 느낌이나 이렇게 상승 느낌, 특히 뭐 요즘 둔촌주공이나 이런 예, 정부가 이제 밀어주는 그런 현장들이 있음으로 인해서 아, 이런 게 호재로 느껴질 수도 있는 예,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예, 그런 쪽으로 집중이 되지 않나 이런 느낌이 들어요.
음, 음. 음. 진짜 소장님 말씀대로 갈아타기 수요가 많은데 갈아타기라는 게 솔직히 지금보다 좀 더 뭐 넓은 평야, 좀 더 뭐 급지라면 좀 더 상급지로 가려고 하는 마음이 클 거 아니에요.
네.
그렇게 봤을 때 강남은 일단 지금 몇십억씩 하니까 그건 힘들지만 잠실 정도면 소위 영끌이라는 걸 하면 그래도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네. <laughs> 자, 잘못하면, 예, 잘못하면 지금 송파를, 예, 지금 비하하는 거 아니냐 <laughs> 이렇게 갈 수도 있는데, 네.
<laughs> 네. 아, 네. 아, 그냥 네. 아, 근데 그래도 좋죠. 네, 네. 그렇게 해서 쏠림 현상이 지금 보이는 게 아니냐. 약간 이렇게 보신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지금 그런 느낌이 좀 있다라는 거죠.
음.
이거를 정확하게 뭐 세세하게 다녀봐가지고 인터뷰하고 이렇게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예, 간접적으로 봤을 때 이제 쏠림, 어, 지금 송파구가 좀 집중적으로 뭔가, 어, 움직임 있는, 예, 그런 현상.
네. 네.
그리고 우리 댓글에도 보면 항상 올랐다라고 표현하는, 예, 지역이 다 송파구예요.
어. 지역 있잖아요. 네. 어, 맞아요.
예, 우리, 우리 아파트는 얼마 올랐는데 다 송파구입니다.
맞아요.
예, 그리고 다른 지역은 올랐다라는 글들이 거의 없어요.
맞아, 맞아요. 네.
그런 걸 봤을 때, 에, 이제 집중되는데, 에, 그리고 이제 항간에 들리는 얘기들이, 에, 클럽 쪽에서, 아, 투자 클럽 쪽에서 지금 분위기가, 에, 그쪽으로 지금 몰아가고 있다.
음, 음. 음. 음.
아, 이런 얘기들이 들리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도 이게 거래량이 지금 수치가 찍혔잖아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추이를 봐야 되는데 지금 사천 건이 됐는데 이게 지금 대기 수요, 이게 받아주는 사람이 있는지는 일단은 좀 더 지켜봐야 된다는 거죠.
네. 네. 네, 네, 네.
그럼 저희가 같이 매물도 한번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게 이제 수요와 공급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수요 측면을 봤고, 그 다음에는 이제 공급 측면을 봐야 되는데, 여러분은 계속 착각하면 안 되는 게 공급을 가지고 입주 물량만 가지고 보면, 본다는 건데, 착각하시면 안 돼요. 공급은 일반 아파트를 가지고 얘기하기 때문에 우리가 공급은 뭐라고 했죠?
파는 거다.
네.
파는 거. 그러면 곧 예, 지금 서울 부동산 시장의 공급은 매물을 의미하는 거예요. 매물. 예, 그래서 매물 양과 아, 일종의 더 적극성이라든지 이런 게 중요한데, 사실 적극성은 에, 여러분들이 알기가 좀 어렵죠. 그래서 일단 매물 양을 보면은 에, 리치고로 왔는데, 리치고에서는 지금 매물이, 자, 매매 매물을 보면 삼월에, 삼월에 보면 에, 팔만, 팔만 사백칠십 건, 평균, 삼월 평균이, 예, 근데 지금 사월 평균은 팔만 이천 건.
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어, 서울 매매 매물을 논할 때 약간 기준이 되는 구간이 있었죠. 그게 뭐냐면 팔만 건이었어요.
네.
예, 팔만 건. 그래서 십일월 같은 경우가 어, 팔만 건을 넘냐 안 넘냐. 그런데 예, 그때 팔만 건 살짝 찍고 빠졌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예, 팔만 건을 찍고 싹 쭉 빠졌다가 지금 어떻게 보면 가파르게 매물량이 늘어나고 있어요.
음. 음.
가파르게 매물량이 늘어나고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팔고 싶다는 얘기예요, 결국에는. 그러니까 지금 상승 흐름이 있으니까 곧바로 또 반응이 나타나는 게, 예, 올라갈 때 팔겠다.
음. 네.
아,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어떤 의미냐면 이십일 년에 상승할 때 이때 팔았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아쉬워하는 거예요.
음.
아쉬워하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삼 년에 또 팔았어야 되는데 못 팔은 거죠. 그러니까 지금 잠깐 반등 흐름이 이어질 때 빨리 팔아야지 하는.
음.
그러니까 뭐냐면 수요는 지금 약간 이제 약간 갈아타기 수요로 약간 늘어나서, 예, 수요가 일어나고 있는데 지금 매물이 늘어나고 있다. 근데 예, 제가 가장 강조하지만 지금 매물의 적극성은 별로 없어요. 예, 별로 없기 때문에 예, 항간에는 어떤 점, 다른 전문가들은 매물량이 많으니까 뭐 폭락으로 간다 이런 얘기 하지만 예, 매물량이 많다고 무조건 폭락으로 가는 건 절대 아니에요. 우리가 지금, 어, 경제학을, 경제학의 잘못된 부분을, 예, 우리가 지금 그대로 받아들이는 부분인데, 그 일반 소비 물건하고 투자 물건에 있어서, 어, 공급 매물수와, 어, 이게 역할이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어, 매물이 많아도, 많아도 적극성이 없으면, 예, 떨어뜨리는 역할을, 예, 잘 그렇게 그 뭐랄까 강도 있게 하지 못한다.
음. 음.
이런 부분을 잘 이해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매물은 뭐냐면 좀 높을 때 가격, 예, 높을 때 팔고 싶다. 근데 아니면 안 판다.
음.
아, 그러니까 싸게 팔고자 하는 의지는 거의 없다.
팔리면 팔린다. 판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동안에 버틸 만큼 버텼다.
네.
그래서 앞으로 뭐, 예, 이분들이 볼 때는 지금 분위기상 크게 막 엄청나게 떨어질 것 같다. 이런 느낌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과 같은 폭락 사태, 이런 상황은 없을 것 같다. 이렇게 판단하기 때문에, 그리고 급하게 팔 이유가 없죠. 예.
실제로 또 보면 평균 거래 금액이 또 높아졌잖아요. 저번 달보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어떤 거래가 나오면 호가를 또 쫓아가서 이렇게 올리고 이런 느낌이 있다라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매수세가 없는 상황에서 예, 쫓아가서 사는 매수 여력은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현상을 보자면 뭐냐면 매물이 많다라는 건 일단 상승의 이 벽을 만드는 역할을 해요.
음. 네.
상승의 벽.
네.
그러니까 매물이 많다라고 해서 하락으로 역할을 하는 거는 좀 약하지만 상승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
음.
예, 그런, 예, 그 부분을 봐야 되고, 수요는 굉장히 좀 적은 편이다. 아, 이렇게 봐야 돼요.
그러니까 매도자와 매수자의 그 보는 시야가 좀 다르다는 느낌이 좀 받는 것 같아요. 수요자들은 어찌됐든 좀 움츠러들었는데 가격은 적극성이 떨어지니까 낮지 않잖아요.
네. 네.
그럼 점점 그 매수 수요 심리를 좀 떨어뜨리게 하는 게 보이지 않을까.
그렇죠. 이게, 이게, 어, 이제 가격이 그 상승 움직임이 둔화가 되면 수요자들은 더 사고자 하는 그 행동, 예, 이게 더디게 나타날 가능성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부동산 수요는 어, 뭐가 전제가 된, 전제가 돼야 되냐면 올라갈 가능성이 많아야 매수를 한다.
음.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 싸다라고 사는 게 아니에요. 싸다고 사는 게 아니고 올라갈 가능성이 많아야 산다.
음.
아, 이거예요. 그러니까 매물이 많다라는 건 올라갈 가능성을, 올라갈 가능성을 조금 둔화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예, 매수 여력이 예, 앞으로 어, 사월달, 오월달 이렇게 갔을 때 예, 조금 둔화될 가능성이 있고, 그렇게 봤을 때 이제 추가로 예, 그 상승, 상승 거래들이 예, 적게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이제 항상 요즘에 이제 좀 강조하는 부분이지만 지금 가격 지수의 어, 문제도 있어요. 어, 가격 지수의 문제도 있는 게 어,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지금 부동산원 지수가 굉장히, 그러니까 지금 극단적으로 얘기하자면 케이비 지수의 가격 지수와 부동산 지수의 가격 지수가 달라요.
네. 네.
케이비 지수는 지금까지 하락이에요. 음. 하락입니다. 근데 부동산 지수는, 부동산원 지수는 상승으로 가고 있어요.
뭘 봐야 되는 건가?
예, 같은 지수인데 우리나라 전체, 특히 서울 보고 있는데 다르다. 아, 이거는 문제가 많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떤 게 정확하냐에 또 논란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러니까 상승을 믿고 싶은 분은 부동산원이 맞다. 아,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laughs> 네.
예, 그리고 하락을 원하는 분들은 케이비 지수가 맞다. 이렇게 얘기를 할 텐데, 제가 볼 때 지금 그 중간에 뭔가 느낌적인 변화, 공개를 하지 않으니까 데이터를 가지고 제가 얘기를 할 수는 없어서, 예, 느낌적인 걸로 보면 케이비 지수는 크게 그 과거와 현재의 지수를, 어, 그 구하는 패턴, 예, 그런 게 크게 변화하지 않는 반면에 부동산원은, 어, 정부가 바뀌면서 뭔가 크게 바뀐 듯한 느낌이 있어요.
네. 네. 음. 음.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신뢰성은 오히려 부동산원 쪽이 굉장히 지금 낮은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장님도 그렇게 보세요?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삼월달 거래량을 살펴봤어요. 이게 사천 건이 넘는 수치다 해서 항간에 많은 전문가들이 이제 다시 상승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항상 중요한 건 이 추이를 지켜봐야 된다.
네.
이게 지금 평균 거래 금액도 봐야 되고 거래량이 이게 계속 유지가 되는지를 봐야 되고, 지금 매물량이 팔만 건을 찍어 넘었다는 거, 이것도 좀 유의미하지 않나 싶어요, 저는.
네.
네.
팔만 건을 넘은 게 문제가 아니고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그쵸. 네.
예, 계속 상승하고 있는 게 또, 예, 뭐 어떻게 보면 문제다, 문제일 수 있는, 예, 그리고 상승하기가 어려운, 예, 그런 상황을 만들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어쩔 수 없이 저희는 또 사월달 거래량을 또 지켜봐야 하는. 네.
어쩔 수 없이.
<laughs> 눈여겨봐야겠군요, 또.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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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할까요? 네.
네.
어, 오늘도 저희 아파트사이클 연구소 채널을 사랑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도움이 되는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